자, 오늘 소종섭의 시사쇼 두 번째 순서, 백악관에 최초로 입성한 알카에다 출신 시리아 대통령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알카에다 하면은 뭐 테러 집단 아니냐 이런 생각부터 할 텐데, 테러 집단 출신, 조직원 출신 대통령이 백악관에 입성을 했다고, 백악관에 발을 들였다고 아마 생각할 겁니다. 저도 내용을 보면서 좀, 아, 이런 일이 있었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알카에다 전투원 출신인 아메드알샤라 시리아 대통령, 최근에 백악관을 방문을 했습니다. 시리아 대통령이 방문한 것도 처음이고, 거기 출신이 이제 알카에다 전투원 출신이니까 뭐 미국 사회가 시끌시끌 한 거죠. 특히나 트럼프 대통령 핵심 지지층인 우파 단체들에서 뭐 상당히 못마땅해 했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트럼프 대통령 상당히 파격적으로 이번 정상회담을 추진을 했습니다. 왜 트럼프 대통령이 시리아에 손을 내밀었는지, 시리아 대통령을 백악관까지 초청을 했는지 그 이면에도 여러 가지 셈법이 좀 자리하고 있을 것 같은데 이현우 기자와 함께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자, 이현우 기자, 이 시리아 대통령이 알카에다 출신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본인은 뭐 나는 뭐 알카에다 출신이라기보다는 어렸을 때 뭐 모를 때 잠깐 좀 가담했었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해명을 했다라고 하는데, 정확하게 이 시리아 아메드알샤라 대통령과 알카에다의 관계 어떻게 됩니까?
네, 사실 알샤라 대통령이 백악관에 방문해서 또 그렇게 얘기를 했고 트럼프 대통령도 이제 이 사람이 좀 힘든 과거를 보냈다.
네. 아, 대충 넘어갔군요.
이렇게, 네, <laughs> 그렇습니다.
<laughs>
상당히 좀 얼버무리는 상황이 됐는데요.
네.
근데 실제로는 이 알샤라 대통령이 젊은 시절에 알카에다의 진짜 전투원이었다고 합니다.
네.
원래 이 사람은 사우디아라비아로 이주를 했던 시리아의 좀 부유층 집안 아들로 집안 자체 분위기는 오히려 뭐 중동의 지식인 계층 가정이다 보니까 그렇게 종교에 오히려 집착하지 않는 좀 그런 분위기였다고 하는데요.
네. 아하. 약간 금수저집 그런 분위기였군요.
예, 그렇습니다. 근데 오히려 이 사람은 이제 2001년 9.11 테러와 이후에 이라크 전쟁이 벌어지면서 당시 좀 중동 청년들한테 불었던 반미 의식이나 이슬람 원리주의에 꽤 많이 빠져들었었다고 합니다.
네. 네.
그래서 이후 대학 생활 하다가 알카에다 이라크 지부의 자원에서 들어갔다고 하고요.
아, 자원에서?
예, 그렇습니다.
아.
그래서 전투원으로 한 5년 정도 생활을 했었다고 하는데 2006년 미군과 교전에서 패배를 해서 포로로 잡혔고 그 이후 5년 동안 수용소에서 수감이 됐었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석방된 후에는 이제 시리아 쪽으로 건너가서 또 시리아 내전에도 참여를 하게 됐었다고 알려졌습니다.
이 정도면 뭐 5년 정도 알카에다 전투원 생활을 하고 5년 정도 수용소 생활을 했다. 그럼 상당히 좀 깊숙하게 이 알카에다 활동을 했던 거 아니에요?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이 시리아 내전에 가서도 알카에다와 연계된 산하 조직에서 또 활동을 했었다고 하고요.
그리고 다행인지 불행인지 2016년부터는 이 조직 자체가 이제 알카에다와는 결별을 했었다고 합니다.
네.
그 이후에는 시리아 내 반군 조직들을 다 통폐합을 해서 현재의 조직인 하야트 타흐리르 알샴 HTS라고 불리는 현재 조직을 만들었었다고 하고요.
네.
이후 지난해 12월 시리아의 알 아사드 정권을 무너뜨리고 지금 집권을 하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네.
이런 이력이 있다 보니까 당연히 이제 미국 안팎에서는 비판의 목소리가 나올 수밖에 없었던 거고요.
음.
트럼프 대통령도 이제 사실 상당히 이목을 끌 수 있는 정상회담이었는데 정작 이제 처음에 인사를 한 거를 제외하고는 모든 회담을 비공개로 진행을 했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실제로도 이 사람이 미국의 테러리스트 명단에 올라가 있었습니다.
네.
그거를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회담을 하기 위해서 이 사람이 미국으로 오기 이틀 전에 이걸 풀어줬다고 하고요.
아하.
그리고 이제 보통 이제 외국의 정상들이 이제 입국을 하게 되면은 백악관에 들어올 때 이제 웨스트윙의 정문으로 들어오는데 이 사람은 이제 정문으로 못 들어오고 쪽문으로 들어왔다고 합니다.
음. 아, 트럼프 대통령이 이 시리아 대통령, 알샤라 대통령을 만날 필요는 있었는데 그것이 너무 막 이슈화되거나 대중에 많이 노출되거나 이런 것은 좀 피하고 싶다라는 그게 아주 역력히 드러나는군요. 그런 부분에서.
예, 그렇습니다.
아, 어쨌든 트럼프 대통령으로서는 이게 뭐 처음 있는 일이고 더군다나 알카에다 전투원 활동을 했던 이런 인물을 백악관에서 만난다. 그리고 그에 대한 지지층의 반발이나 이런 것들도 다 어느 정도 예상을 하고 있었을 텐데 그럼에도 이 알샤라 대통령을 백악관에 초청한 핵심적인 이유가 있을 것 같거든요. 그게 뭡니까?
네, 사실은 지금 시리아라는 나라 자체가 중동에서 미국 입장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전략적 요충지로 떠오르면서 반드시 친미 정권으로 만들어야 된다, 그런 압박이 있었던 걸로 지금 분석이 되고 있습니다.
네. 네.
이 트럼프 대통령이 현재 추진 중인 이스라엘과 하마스 간의 이제 휴전 중재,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중동 평화 구상안, 이것이 확실히 이제 자리를 잡으려면은 시리아의 친미 정권이 유지가 돼야 된다, 이런 지금 선결 과제가 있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시리아는 사실 기존 알 아사드 정권 당시에는 계속해서 친러 그리고 친이란 정권이었습니다. 사실 러시아가 중동 지역 내전에 계속 이제 개입을 할 수 있는 발판과 같은 지역이었는데요.
아,
러시아는 이제 시리아의 공군기지와 해군기지 등 군사기지를 이제 조차를 받고 있었고, 대신 알 아사드 정권을 군사적으로 비호를 해주는 그런 입장이었다고 합니다.
음. 아, 일종의 러시아가 중동 정세에 개입할 수 있는 일종의 노둣돌 역할을 시리아가 해줬던 거군요.
예, 그렇습니다.
아하.
근데 지금 그런 알 아사드 정권은 붕괴가 된 상황이고, 사실 지금 시리아 임시정부는 일단은 러시아와 맺은 그 조차 협정은 그대로 유지를 한다고 밝힌 상황이긴 합니다.
음흠.
근데 당장 러시아와 바로 대립할 수는 없는 입장이라 그런데, 하지만 실질적으로는 지금 시리아 반군 자체는 러시아가 자신들의 적을 계속 지원을 해줬던 국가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친미 쪽으로 더 돌아서려고 하는 상황입니다.
네.
그래서 앞으로 미국과 협력 관계가 강화되면은 저 협정도 아마 깨지지 않을까 그런 예상이 나오고 있습니다.
음.
근데 만약에 시리아가 친미 정권 혹은 최소한 이제 미국과 러시아 사이의 중립 정권으로 자리매김을 하게 되면은 이제 여기가 중동 확전을 이제 막아줄 수 있는 굉장한 완충지대가 될 수 있다.
네.
그런 안이 나오고 있는데요. 시리아를 중심으로 이제 친이란 계열 군벌들이 이 지역에 많이 분포해 있습니다.
음.
그런데 이제 여기가 친미 정권이 되면은 이런 군벌들은 상당 부분 막아줄 수가 있고 러시아와 이란의 중동 무력 개입도 이제 배후에서 막아줄 수 있게 되니까 안정성이 커진다는 게 장점인데요.
네.
그래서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자신의 중동 평화 구상안 실현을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상당한 비판을 받을 각오를 하고 이 사람을 이제 백악관으로 초대한 게 아닌가 그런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어쨌든 시리아의 친러시아, 친이란 노선이 이제 그야말로 굉장히 전환점을 맞을 수 있는 그런 분위기다 보니까 그걸 트럼프 대통령이 탁 낚아채서 친미 정권으로 좀 만들기 위한 여러 가지 이제 뭐 앞으로 그 지원책이나 뭐 선물을 줄 가능성도 좀 있는 거네요.
예, 그렇습니다.
어쨌든 시리아가 이렇게 지금 이현우 기자 설명대로라면 친서방 노선을 걸을 가능성이 상당히 커 보이긴 하는데 어쨌든 지금도 내전이 완전히 끝난 상황은 아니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현재 시리아의 전체적인 어떤 성향이라고 할까? 상황들을 어떻게 좀 봐야 됩니까?
네, 확실히 지금 내전 자체는 큰 전쟁들은 종식이 됐고 또 3월에 새 헌법도 발표를 하면서 굉장히 이제 개방적이고 친서방적인 행보를 계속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어.
이제 이슬람 원리주의와는 우리는 결별을 하겠다 이렇게 선언을 하고 또 여성 장관도 한 명 발탁을 하면서 이제 대체적으로는 튀르키예나 아니면은 두바이 같이 좀 세속주의 정책을 펴겠다 그렇게 대외적으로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일단은 뭐 민주주의 같은 경우에도 삼권 분립, 여성 인권 이런 거를 예전 시리아 정부보다는 강하게 도입을 한 건 환영을 받긴 했는데요.
네.
일단 현대 과도 정부가 지금 같은 기조만 유지를 한다면은 뭐 미국, 서방과의 교류도 커질 것이고 확실히 이제 친미 정권이 될 가능성은 있다.
음.
그런 평가는 받고 있습니다.
아, 약간 그 실용주의 노선을 걷겠다라는 그런 모습을 현재 보이고 있는군요.
예, 다만 조금 우려가 되는 부분들도 나오고는 있는데요.
음. 네.
이제 공직자가 여전히 이슬람 신도여야 한다 이런 법을 가지고 있고 또 대통령이 전체 국회의원의 30%를 임명할 수 있는 그런 법안도 갖고 있다고 합니다.
음. 아, 대통령이 30%를 임명해요?
예, 그렇습니다.
아, 과거에 거의 우리 뭐 70년대 그 유정의 의원들 임명하듯이 아직 그런 체제군요, 여기는.
예. 그래서 좀 과두적, 자기네들도 이제 아직은 우린 과도기이기 때문에 이건 좀 봐달라는 식으로 이야기는 했는데 결국에는 민주주의 국가가 되기에는 아직 좀 부족하다. 그리고 만약에 이제 정권이 바뀌거나 다른 쿠데타가 일어나서 다른 독재 정권이 들어서게 되면은 이 법이 상당히 악용될 수 있지 않느냐 이런 우려도 나오고 있습니다.
네.
무엇보다 지금 시리아 상황은 아직 많이 불투명하기 때문에 마냥 장밋빛으로 보기 힘들다는 분석도 나오는데요. 일단은 이 HTS라는 군벌 조직 자체가 하나의 세력이 아니라 수백 개의 이슬람 원리주의 단체들 그리고 군벌들이 연합해서 만든 조직이라고 합니다.
네. 아, 좀 이제 저 기반이 허약할 수 있군요. 다양한 연합체니까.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워낙 스펙트럼이 넓기 때문에 앞으로도 계속 이런 통합이 유지가 될지 아니면은 완전히 또 쪼개질지 이걸 알 수가 없다고 하는데요. 그리고 지금 현재는 러시아와 이란이 각자 우크라이나 그리고 이스라엘과의 이제 마찰로 인해서 정신이 없는 틈을 타서 시리아의 정권 교체가 이루어지긴 했는데 이 두 나라가 이제 대외 문제가 해결이 된 다음에는 다시 이제 시리아 정계에 이제 개입을 할 수가 있다.
네.
이런 우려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또 어떤 상황이 펼쳐질지 아직 모르기 때문에 여러 우려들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아직은 친서방 노선을 걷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게 안정화가 안 됐기 때문에 또 이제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라든지 여러 가지 그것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앞으로 여러 가지 또 변화가 예상이 된다. 자, 그런데 어쨌든 뭐 아까 이현우 기자 설명했지만 미국 내에서는 트럼프 대통령이 이렇게 시리아 대통령을 백악관에서 만난 이 자체에 대해서 트럼프 대통령의 지지 기반이었던 그 강력한 보수 단체들이나 이런 흐름에 굉장히 반대하는 지금 그런 태도를 보였잖아요. 그럼 계속해서 트럼프 대통령이 그런 시리아에 대한 뭐 지원이라든지 기타 여러 가지를 할 수 있을까요?
예, 그렇습니다.
그 문제도 좀 중요한 변수 같은데요.
네, 이게 사실 미국 정계에서는 핵심 문제로 지금 떠오르고 있는데요.
네.
특히 트럼프 대통령의 핵심 지지층인 마가, 미국을 다시 위대하게 이 구호를 외치는 우파 단체들이 아주 극렬하게 반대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사실 맘다니 시장 당선에 반대했던 주요 구호 중 하나도 이슬람 문제였는데 이건 알카에다 출신인 사람이 이제 <laughs> 백악관에 갔고 이 사람을 지원한다고 하니까 아예 차원이 다른 문제로 지금 받아들여지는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예.
이와 함께 또 미국 정부 입장도 상당히 곤란해진 부분이 있는데요.
네.
사실 미국 정부는 아직 시리아의 그 알아사드 정권이 버티고 있었던 2019년에 만든 시저법이라 불리는 대시리아 제재법이 하나 남은 게 있습니다.
아, 경제 제재하는 법이군요.
예, 그렇습니다. 이거는 이제 시리아와 직접적인 금융, 무기 거래를 한 국가뿐만 아니라 이제 거래에 연계된 제3자까지 규제하는 secondary boycott까지 들어간 정책인데요.
문제는 이걸 지금 해제를 해줘야 미국하고 시리아가 국교 정상화가 가능한데 이건 대통령 권한만으로 해제가 할 수 없습니다.
네. 시리아에서는 그거 굉장히 바랄 것 같은데요. 어쩌면 거기 선결 조건으로 그게 해제가 돼야 좀 뭐 숨통이 좀 트일 것 같으니까요.
예, 그렇습니다. 예, 이게 미국 의회의 승인을 받아야 되는데요.
아,
지금 당연히 민주당은 이제 반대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음,
공화당에서도 상당수가 지금 이걸 풀어주는데 부정적이라고 합니다.
네,
이 트럼프 행정부 입장에서는 이제 시리아 과도 정부가 이제 자기네들도 친서방으로 가겠다 이렇게 나선 상황이고, 시리아 대통령도 알카에다 출신이긴 하지만 이젠 다르다 이렇게 열심히 설득은 하고 있는데 보수 강경파 쪽에서 이들을 전혀 신뢰하지 않고 있는 게 문제입니다.
음, 음, 아하,
반대로 어떻게 저런 사람들하고 이제 정치적 거래를 할 수 있느냐 이런 비판까지 나오니까 트럼프 행정부 입장에서는 굉장히 난처한 상황인데요.
네,
거기다가 지금 미국이 여야 대치가 심화돼서 가까스로 정부 셧다운 합의가 이제 통과가 이제 된 상황인데 이거를 민주당이 바로 도와줄 수는 없을 것이다.
음,
<laughs> 예, 이런 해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laughs> 네,
결국에는 이게 지지부진해지고 국교 정상화가 제대로 안 되면은 이제 시리아 정부 입장에서도 이제 지원을 계속 기다리지 못하고 다시 우리가 러시아랑 손을 잡아야 되나 이렇게 이제 고개를 돌릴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러면은 이제 오히려 미국 입장이 더 난처해지는, 트럼프 대통령도 중동 평화 구상안이 거의 이제 엎어질 위기에 놓이게 됩니다.
어, 어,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상황만 놓고서는 이제 미국과 시리아 그리고 중동 평화 구상안이 성공할 것인가 이걸 전망하기는 좀 어렵다는 이제 신중론도 나오고 있고요.
음.
앞으로 이제 조금 더 시리아나 미국의 전개 상황을 지켜봐야 가능할 것 같다. 그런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 트럼프 대통령으로서는 일단 뭐 만나는 데까지는 그 성공을 했는데 거기서 시리아 그 알샤라 대통령한테 뭔가 미국에 기댈 수 있는 선물이라든지 시리아의 어려움을 해결해 줄 수 있는 뭔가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걸 줘야 될 텐데 그게 아까 경제제재법 이현우 기자 설명대로라면 쉽지 않은 상황이니까 다른 카드를 뭘 꺼낼지도 좀 궁금하네요.
예, 그렇습니다.
그런 게 여의치 않으면 결국은 그 틈을 또 푸틴 대통령이 치고 들어갈 거 아니에요. 내가 도와줄게.
예, 그렇죠. <laughs> 예.
<laughs> 여러 가지 어쨌든 시리아의 정세도 내년 지켜봐야 어느 정도 방향을 좀 예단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